어, 여보세요?
어, 엄마.
어.
어, 엄마 뭐 일 중이야? 아니면은?
여보세요?
어, 아빠.
응.
뭐해? 밥 먹었어?
아니, 그, 지금 어디 가고 있어?
사랑은 과연 어떤 힘이 있길래 모든 것을 다 가진 듯 행복하게 만들면서도 죽음까지 내몰게 될까? 사랑과 긍정, 연민, 수용, 용서, 이것들은 그냥 인간이 지닐 수 있는 좋은 감정 중 하나일 뿐일까요? 절대 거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사랑을 하면 인간관계가 좋아집니다. 그리고 행복해집니다. 그리고 자기 동기력이 강해집니다. 열정과 의지가 생기고 돈을 더 많이 벌게 됩니다. 그리고 원하는 무엇이든 이룰 수 있게 되죠. 뇌과학에선 바로 전전두피질을 기점으로 한 뇌 영역의 에프엠알아이 결과가 이를 검증하고 있습니다. 전전두피질은 사랑, 연민, 수용, 자비, 자애 등의 감정을 주관하는 뇌 네트워크 중 일부입니다. 이 전전두피질은 이런 긍정을 느끼면 활성화됩니다. 전전두피질이 활성화되면 편도체가 비교적 안정화되며 사회성이 회복됩니다. 또한 창의력과 집중력, 기억력을 향상시켜준다는 연구 결과가 있으며 문제 해결력, 성취력, 자기동기력 등의 역량이 모두 올라간다고 밝혀졌습니다. 한마디로 뇌가 최고의 효율을 낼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마치 전전두피질이 활성화되지 않은 동력기관을 경운기로 비유한다면 전전두피질을 필두로 한 엠피에프씨 영역이 활성화되어 신경가소성에 의해 뇌가 바뀌는 것은 바로 속도 제한 없는 아우토반에서 시속 이백 킬로미터의 속도로 달릴 준비가 되었다는 뜻이죠. 더 단순히 말하면 똑똑해집니다. 뇌과학 외에도 제가 하는 말들의 여러 근거가 있습니다. 이천오백 년 전부터 부처는 자비와 사랑에 대해서 말했습니다. 이천 년 전부터 예수는 서로 사랑하라 라고 말했죠. 종교를 거꾸로 하는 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 조금 이따 물리학 관점에서도 이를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신의 존재에 대해선 판단하지 않는 불가지론의 입장을 취하고 있기도 하니까요. 그나저나 당신, 사랑이 그렇게 좋은 건 알겠는데 사랑받지 못하고 자랐다고요? 그래도 방법은 있습니다. 사랑받지 못했으면 사랑을 주면 됩니다. 그게 사랑받을 수 있는 가장 현명하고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그마저도 쉽지 않다고요? 그럴 수 있죠. 나를 먼저 사랑해야 상대도 사랑할 수 있습니다. 나를 먼저 보살펴야 상대를 보살필 여유가 생기기도 하는 것이죠. 그럼 다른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남을 사랑하고 나를 사랑하고 싶으면 이것만 기억하세요. 감사를 떠올리면 됩니다. 여유가 되실 때 매일 잠들기 전 감사일기를 써보시고요. 본인의 기준에 외모가 마음에 들건 안 들건, 가난하건 키가 작던 탈모가 있건 없건 상관없어요. 아침에 일어나 눈을 떴다는 사실에 감사하세요. 무언가 먹을 수 있다는 사실에 감사하세요. 너무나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절대 당연하지 않습니다. 어찌 보면 스쳐 지나갈 수 있는 우리의 관계도 절대 당연하지 않습니다. 시청자 여러분과 내가 연결된 것도 수학적으로 말도 안 되는 확률로서 이어진 관계입니다. 이 세상 모든 것 중에 당연한 것은 결코 없습니다.
당신이 있어야 내가 존재하고 내가 있어야 당신이 존재합니다. 물리학의 양자역학 관점에서 이를 해석해 보려고 하는데요. 참고로 이해하려고 하진 마세요. 노벨상 수상자인 리처드 파인만은 양자역학을 이해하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다 라고 말했으니까요. 그냥 받아들여 보세요. 그런 게 있구나. 양자역학에서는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전자를 통해 실험을 진행합니다. 그 전자는 관측하기 전엔 파동으로, 관측하고 나서는 입자로 존재하는데요. 관찰하지 않으면 마치 물결같이 파동처럼 행동하고 관찰하게 되면 그 파동은 붕괴하며 전자가 입자처럼 행동한다는 것입니다. 물질의 상태가 의식을 지닌 존재의 관찰에 의해서만 결정된다는 것으로도 해석이 가능하죠. 현실의 관측과 의식, 게임의 관측과 의식, 이 현실과 게임이 동일한 구조로 지닌다는 것은 마인크래프트, 지티에이와 같이 게임의 메모리 등 최적화를 위해 관측하면 존재하고 관측하지 않으면 존재하지 않는 우리의 의식이 게임 속의 의식과 같다는 얘기입니다. 노벨상 수상자를 포함한 여러 물리학자들은 인간의 뇌가 양자 컴퓨터와 같이 의식을 만들어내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즉 이러한 이론은 시뮬레이션 우주, 가상현실 등에 대한 토대를 마련해주기도 하죠. 노벨상 수상자인 유진 위그노는 의식이 있는 인간의 관찰만이 파동함수를 붕괴시킬 수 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인즉슨 우리의 의식이 물질 존재 방식에 근본적 변화를 가져온다는 말입니다. 이렇듯 수많은 물리학자들이 백여 년 전부터 양자역학을 통해 우리의 의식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뇌과학계의 칼 세이건으로 불리우는 데이비드 이글먼은 우리는 각자의 세계가 된다 라는 책도 썼죠. 물고기에겐 핸드폰의 메커니즘을 이해시킬 수 없습니다. 적색맹을 가진 인간에겐 붉은색을 이해시킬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들이 보는 각자의 세상 속에서 행복하게 살아갑니다. 종교도 양자역학도 완전히 이해할 순 없습니다. 하지만 받아들일 수는 있죠. 그리고 그를 어떻게 해석하고 어떻게 받아들이냐는 바로 당신만이 결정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사랑하려고 하면 사랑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사랑받게 될 겁니다. 당신의 사랑을 막고 있는 그 무엇은 당신의 상상력밖에 없으니까요. 이번엔 우리가 죽음을 앞두고 주마등이 스쳐 지나가는 상황에 우리는 무엇을 보게 될까에 대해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스포츠카를 운전하며 멋진 이성을 옆에 태우고 질주했던 경험이 스쳐 지나갈까요? 미슐랭 쓰리 스타 레스토랑에서의 식사, 그 맛과 경험이 떠오를까요? 아니면 부모님이 차려주신 구수한 된장찌개 냄새, 사랑하는 사람과의 식사, 집밥, 부모님의 무거운 어깨와 헌신. 이처럼 사랑받았던 경험, 조건 없이 사랑을 나누었던 경험, 과연 무엇이 떠오를까요? 이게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이자 우리의 늘 안에 있는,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에너지 중 가장 큰 힘을 발휘하는 우리의 동력입니다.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사랑과 감사의 힘으로 당신이 원하는 것, 목표하는 것 무엇이든 해낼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떠올랐던 사람에게 사랑한다고, 고맙다고 진심을 다해 말해보세요.
어, 음, 고마워.
아, 아빠 사랑해. 아, 아.
너도 아빠도 사랑해.
알겠어, 엄마 고마워.
응, 응, 아이고, 엄마도 사랑해.
사랑해.
우리들 만나고 헤어지는 모든 일들이 어쩌면 어린애들 놀이 같아. 슬픈 동화 속에 구름 타고 멀리 나르는 작은 요정들의 슬픈 이야기처럼. 그러나 우리들 날지도 못하고 울지만 사랑은 아름다운 꿈결처럼 고운 그대 손을 잡고 밤하늘을 날아서 궁전으로 갈 수도 있어.